한 가지 더 여쭤, 여쭤보겠습니다. 지구대 파출소 팀장, 뭐 자치경찰제에 따라서 지구대 파출소 팀장에게 업무 추진비를 올해부터 지급한 것 환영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어, 내년도 예산이 뭐 구억 한 칠천이백만 원 정도 반영된데 맞습니까?
지난 올해 처음 십억 사업을 했고 증액을 네. 시도했지만은 아쉽게 좀 반영이 되지는 않았습니다. 계속 좀 노력을 나가겠습니다.
그러면 오, 올해 처음으로 반영, 근데 내년 예산에 처음 반영한 거예요?
아닙니다. 지난해에 반영돼서 올해 처음 시행이 되었습니다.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내년 예산에 현재 구억 한 칠천이백만 원 반영됐는데, 맞아요?
저는 십억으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정확한 액수, 예, 확인해 보겠습니다.
다 십억입니까? 아무튼 뭐, 예. 근데 아무래도 요 액수가 작은, 뭐 전체적으로는 작지는 않지만, 어, 지급 대상 그 파출소 팀장이 예, 워낙 많기 때문에, 예, 코끼리 비스켓 수준이다.
예.
어, 평균 월 어, 팀장에게 만 한 팔천 원 정도 돌아간다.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 참 어떻게 보면 그 업무추진비 성격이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.
예.
팀원들하고 식사 한번 할 수 없는 정도니까요. 그래서 어, 주기로 했으면 현실성 있게 좀 반영을 해서 어, 그 지원하고 또 그리고 사용 내역은 철저히 관리 감독하는 그런 걸 해야 하는데 어, 우리 존경하는 어, 오영훈 의원님께서 예결소위원장인데 제가 간곡히 부탁드려가지고 좀 증액, 증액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청장께서 좀 잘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. 예. 예, 살수, 살성 팀장 그 업무 추진비는 작년에 제가 짐 이후에 좀 특별하게 부탁하고 노력해가지고 일 차로 십억이 반영되고 순차적으로 조금씩 정, 증액을 하기로 했는데 국가의 재정 여건이 좀 어렵다 보니까 올해는 좀 반영이 안 됐습니다.
알겠습니다.
적극 노력하겠습니다.